올림픽이라는 큰 무대에 대한 목표의식이 뚜렷하기 때문에 그 뚜렷한 목표의식으로 인해서 계속해서 나아가는 것 같아요.
변수가 굉장히 많이 일어나는 종목이기 때문에 그런 변수가 생기더라도 최대한 이제 영향이 미치지 않게끔 생각을 하면서 거기에 대해서 준비를 하고 있어요.
아이스하키라는 종목 자체가 남자다움을 좀 많이 강조하는 스포츠고요. 원만큼 찢어지거나 그러면 거기서 바로 마취도 안 하고 바로 꼬매고 바로 시합 투입하고 그러거든요.
팀 스포츠가 좋은 게 옆에서 도와주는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괜찮아, 할 수 있어 뭐 이런 팀워크가 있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.
매체들을 통해서 보시는 것보다는 직접 오셔서 보시면은 저희 선수들이 스케이트 타는 소리나 저희끼리 패스하거나 슛 쏘는 그 소리에 대한 박진감을 더 많이 느낄 수 있으시거든요.
저희가 최선을 더 노력해서 올림픽을 준비하고 있으니까요.
미친 존재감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